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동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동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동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아멘. 이스라엘에는 삼 대 선한 왕이 있어서 어제부터 그 중에 한 사람인 여호사밧 왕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가 다윗의 처음 길로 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치게 해주셨다 했지요. 어제 말씀인데 기억나시죠? 오늘 십팔 장은 바로 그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일 절 말씀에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옛날 개역 한글에서는 크게 달했다. 여기서도 부귀와 영광이 극하였고 크게 달했다. 어마어마한 부귀와 영광을 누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일 절을 좀 이상하게 끝나지요? 하반절이 아합 가문과 혼인을 해서 인척관계를 맺었다는 거예요. 어, 북이스라엘의 역대 왕 가운데 가장 악했던 왕, 가장 악했던 왕의 시대에 가장 센 선지자가 나타난다고 그랬잖아요. 하늘문을 열고 닫은 엘리야가 어느 왕 때 활동했어요? 아합 왕, 아합 왕. 그렇게 악한 왕과 야, 이 선한 왕이라고 하는 여호사밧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사돈지간이 되어서 인척관계를 맺었다는 거예요. 조짐이 야, 이 또 참 아슬아슬하다. 그죠? 등 따숩고 배부르면 언제나 하나님께 범죄하고 악을 행하여서 끝이 안 좋았던 역대 왕들과 이 여호사밧도 같은 길을 걸어가는 건가 이거? 아, 조짐이 좀 일 절부터 이 십팔 장이 조금 이상하죠. 자, 이 절 말씀으로 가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이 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사돈지간이니까 뭐 융숭한 대접을 했다는 거죠. 양도 잡고 소도 잡고, 사람이 뭘 이렇게 먹으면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예, 갚아야 돼요. 괜히 줬겠어요? 뭐 소도 먹이고 양도 먹이고 시종들까지 다 챙겨서 아합이 융숭하게 대접을 하고 부탁을 했다는 거죠. 뭐라고요? 야, 전쟁을 할 거거든?
같이 가자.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아주 중요한, 원래는 어, 갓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제비 뽑아 주셨던 땅이죠. 이스라엘 땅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어, 아람, 아람 벤하닷이 소유권을 가지고 그쪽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아합이 어, 자기를 찾아온 이 여호사밧에게 가서 뺏어오자. 그거 우리 거잖냐. 뭐 이러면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얻어먹었죠. 또 명분도 좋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까 그래, 같이 가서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었나 봐요. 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남이가 이런 거예요. 우리가 남이가. 아, 그럼 같이 가야죠. 같이 가야죠. 그래가지고 같이 가기로 결정을 해요. 그래놓고도 뭔가 뒤가 좀 찜찜했는지 사 절에 보니까 여호사밧이 이렇게 말을 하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야, 이 선한 왕이라서 그랬는지 우리 하나님 말씀이 어떠하신지 먼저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말이 좀 앞뒤가 안 맞지 않아요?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자 그래놓고 여호사밧은 먼저 물었다는 거예요. 이미 다 지가 결정해놓고 이제 와서 결정해놓고 좀 뒤가 땡겨. 뒤통수가 간지러워. 그러니까 그래도 하나님한테 좀 물어봐야 되잖아요. 마치 이런 뉘앙스란 말이죠. 말은 어떻게 하자고요? 먼저 물어보자고, 하나님 앞에. 근데 지금 여호사밧은 먼저 물었어요. 지가 결정을 해놓고 야, 그래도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후자지, 후자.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저도 말은 먼저 물어보자고 그래놓고 이미 결정해놔요. 사돈지간도 하나님한테 묻고 한 것 같지 않아요. 정략적으로 야, 남북이 화해하면 좋지. 그죠? 우리나라도 역대 대통령이 남북 화해하는 것을 그래가지고 막 다 퍼주고, 그럼 김일성 이 독재자들이 그걸 이용해 먹고, 그리고서 다 자기들 필요한 대로 핵 개발하고, 그러고는 우리 뒤통수 치고, 왜, 왜 그렇게 할까? 화해한 게 좋으니까. 아, 남북이 그래도 한 동포. 이 여호사밧도 그런 정략적으로, 그리고 자기 업적으로 뭔가 하나, 내 시대에는 그래도 화평했어, 뭐 이런 거를 하나 남기고 싶어서 그랬는지 하나님한테 묻지 않고 사돈지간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와서도 같이 전쟁에 나가자 그랬는데 먼저 결정을 해버렸잖아요. 우리가 남이냐, 같이 갑시다 이래놓고는 아, 그래도 이 전쟁에 나가는 게 좀 뭔가 불편했던지 물어봅시다 이렇게 얘기된 거예요.
여러분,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어떤 결정을 하기 전에 반드시 묻는 게 먼저여야 합니다. 늘 우리 성경에서 지금 보잖아요. 사울은 묻지 아니하였고 다윗은 물었다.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묻지 않은 왕이 있고 물은 왕이 있고, 물어야 되는데 먼저 묻자고 해놓고도 여호사밧은 부지불식간에 먼저 지가 결정해버려요. 그리고 불안하니까 하나님 이거 불안한 것 좀 없애주세요. 두려우니까 이거 두려운 것 좀, 지가 다 저질러 놓고 아이고 이것 좀 어떻게 해결 좀 해주세요. 여러분, 이 여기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오늘은 저 말씀을 좀 여러분 성경에 밑줄을 그어놓으세요. 먼저. 아니 이거는 좀 동그라미를 시뻘겋게 좀 해놓으세요. 먼저. 늘 우선순위가 바뀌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먼저 크게 해놓고 좀 다음 절로 가십시다. 자, 여호사밧에게서 모순 하나를 발견했어요. 지금 먼저 묻지 않고 결정을 했다. 자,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 삼십일 절로 먼저 가보십니다. 어떻게 됐는가? 그 결정을 잘못하는 바람에 삼십일 절 말씀 없나요? 예, 제가 또 빠뜨린 모양이네. 읽어드리겠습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아합이요, 자기는 평복을 입고 분명히 왕을 쏘아서 죽일 거다. 그래서 여호사밧에게 이스라엘의 왕 옷을 입혀놔요. 누가 봐도 저게 왕이다. 그래가지고 저 아람 군대가 저거 죽이면 돼. 또 벤하닷이 왕만 죽이라고 그랬거든요. 다 죽일 필요 없어. 왕만. 그 여호사밧을 죽이려고 하는데 여호사밧이 소리를 질렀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셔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를 죽이지 않고 떠나가게 하셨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자기는 안 죽이려고 평복을 입었는데 아합이 죽어요. 이 놀라운 역사들은 내일 오후, 주일 오후 때 자세하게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말씀이 있거든요. 오늘은 시간 관계상, 자, 그렇게 죽지 않으려고 했던 아합은 결국 죽고, 여호사밧은 잘못된 결정을 해서 죽을 뻔하였다가 하나님이 도우셔서 살려주세요.
자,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는가 하는 거를 오늘 빨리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 절 말씀으로 다시 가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야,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선지자 사백 명을 아합이 보란 듯이 모아가지고 물어봐요. 가랴 말랴 싸우랴 말랴. 그랬더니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사백 명이 일제히 한 사람처럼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당신의 손에 붙였습니다. 올라가소서. 야, 아합이 듣고 싶었던 말을 하는 사백 명의 거수기 박수부대를 모아놓은 거예요. 그렇죠. 이세벨 엣바알의 딸이에요. 저 시돈 땅에 바알을 왕으로 대사장, 대제사장으로 섬기던 그 엣바알의 딸 이세벨이 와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의 선지자를 다 죽여버렸거든요. 없어요 지금. 무슨 사백 명씩이나 모일 그런 선지자가 없다니까요. 다 누구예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거짓 선지자들이 다 아합이 원하는 말만, 듣고 싶은 말만 하는 이 박수부대를 모아놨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백 명이 한 사람처럼 얘기하는 거죠. 여호사밧이 아무래도 이상한 거죠. 그래서 물어봐요. 칠 절에 물어보니까 아합이 뭐라고 그러냐면 칠 절 말씀 보여주실래요? 한 사람이 있긴 하다. 더 하나님의 사람이 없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있긴 한데 뭐라고 그래요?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말 한 적이 없다. 그는 언제나 항상 나쁜 말로만 내게 예언을 해서 내가 미워해가지고 안 불렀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러지 말고 좀 불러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억지로 그 사람을 또 부르려고 사자를 보내는데요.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저 이 말씀 읽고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같이 읽어볼까요? 십이 절 말씀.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그 미가야를 데리러 가는 한 사자가 심부름꾼이죠. 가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야, 다 좋은 말 했다. 너도 가서 그냥 좋은 말 해. 왕에게 다 좋게 말했는데 너도 그 사람들처럼 말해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살아. 대충 그렇게 살아. 뭘 그렇게 너는 왕이 싫다는데 싫은 소리만 하고 앉아서 좋은 얘기하고 살면 너도 좋고 다 좋은 거 아니냐? 다 좋은데 좋은 얘기하고 살자.
제가 왜 웃었냐면 제 안에 이 사자가 늘 있었다니까요. 좋은 얘기 해 그냥. 다 복 받으라고 얘기하는데 너만 뭐 잘났다고 자꾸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냐. 듣기 싫어. 듣기 싫은데 뭔 자꾸 넌 좋냐 그런 얘기하면 너, 너도 안 좋잖아. 좋은 얘기해 그냥. 복 받으라고. 복 받으라고 다 잘하고 있다고 우리 이게 참 좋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서로 좋은데 너 왜 그래. 이 사자가 계속 제 안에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로 있는 거예요. 지금 말씀 속에도. 야, 너 좋은 얘기 해라. 그냥 듣기 좋은 얘기하면 서로 좋잖아. 그러니 십삼 절에 미가야가 뭐라고 그랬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아까 여호사밧 왕은 뭐라고 그랬나요? 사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그 하나님이 어떠하신 말씀을 하시는지가 중요하다는 거고, 오늘 이 하나님의 사람 미가야도 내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난 그것만 말할 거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나, 거기에 우리의 전심을 다하는 거예요. 전심으로. 어제 배웠죠? 리보나사. 리보나사라고 하는 말이 뭐예요? 마음. 리보라고 하는 말은 마, 마음이고, 그 다음 또 없나요? 리보나사. 예, 마음. 나사라는 말은 들어 올리다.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들어 올리는 것이 전심인데, 여기에는 앞에 어떤 게 중요하다고요? 이게 의지적으로 하는 거예요. 피곤하고 에이, 뭐 마음이 또 그렇게 믿음이 막 좋을 때도 아니야. 이렇게 막 나락으로 떨어져서 다 짜증이. 하나님의 말씀도 어떤 때는 짜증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사실 이게 나를 위한 말씀인 줄 알면서도 아, 좀 그만 좀 하세요 막 이러고 싶을 때가 우리에게 있거든요. 아, 없나요? 저는 있어요. 가끔 좀 그만 좀 하세요. 알아들었어요. 아, 안 돼요. 제가 안, 안 돼서 못하는 거죠, 하나님. 그러면서 잠깐만 좀 계시면 안 돼요. 막 그러면서 기도할 때가 있어요. 믿음이 바닥을 칠 때죠. 그래가지고 또 목사 되겠냐 막 이러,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칠 때가 우리에게 있거든요. 그때 여러분 의지적으로 기도하는 자리에 갖다 놓는 거예요. 의지적으로 예배의 자리에 갖다 놓는, 이게 전심으로 해요. 전심으로. 피곤하고 믿음은 바닥이어서 하고 싶지 않지만 내가 목사니까 주일날 교회 안 가면 안 되잖아요. 어느 목사님이 그랬대요. 엄마 나 교회 가기 싫어. 성가대도 마음에 안 들고 장로님들도 당회할 때 마음에 안 들고 나 교회 가기 싫어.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 그랬대. 너 가야 돼. 네가 담임 목사잖아.
여러분, 사람이 사람이 다 똑같지 뭐. 어느 날은 믿음이 충만하다가도 성령이 충만, 어느 날은. 그런데 여러분, 전심으로라는 말은 이 여호사밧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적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이 어떠하신지 그 말씀만 나는 따라가겠다 결단하고 갔다는 거예요. 결단하고. 오늘 또 그런 믿음으로 사는 거죠. 오늘 또 만나면 축복하고 모이면 축복하고 생각나면 축복하는 삶. 내 마음은 축복하고 싶지 않지만 결단하고 가는 거예요. 전심으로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으니 너는 저주하는 입술이 아니라 축복하는 입술로 내가 너를 특권을 주어서 하나님의 자녀 삼았고, 그래서 내가 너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었잖아. 그러니 너도 축복하라. 축복. 예, 전심을 다해서 여러분, 우리 새벽 기도하시는 분들만이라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여러분 올 한 해만 해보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우리의 믿음이 더하여지고 자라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축복하라 하셨지. 그래, 축복하자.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누가 남 얘기 자꾸 하려고 그러면 어허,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 아니에요. 아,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 아니니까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누구라도 축복하는 자리에서 좀 그렇게 일 년만 살아보십시다. 제가 원고 썼다가 지웠는데요. 그렇게 하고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축복하며 사는데 아무 일도 아니라면 제가 그 다음 남은 임기 동안은 이런 말 안 할게요. 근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설교 원고에 지웠어요. 여러분, 해보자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우리가 축복하면 축복으로 축복이 되게 축복할 때에 축복하는 그 일들이 솔로몬 시대처럼 일어났는지 우리도 한번 실험해봐야죠. 똑같으신 하나님이신지. 그러니 모이면 축복하는, 만나면 축복하는, 생각나면 왜 생각나겠어요? 좋아서도 생각나지만 자꾸 나 아프게 하고 억울하고 분하고 그렇게 한 사람들이 생각나잖아요. 여러분, 그때에도 생각날 때 축복하는 거예요. 일단 축복해놓고, 그러면 그가 받을 복이었으면 그에게 가지만 그가 받을 사람이 아니어서 여러분, 그가 그 복을 못 받으면 누구 것이 된다고 그랬어요? 부메랑의 원칙이 있다고 했잖아요. 내 것이 돼요. 내가 축복하면. 근데 여러분, 만일 내가 저주했는데 그가 저주받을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사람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부메랑이 돼요. 그는 저주를 받지 않아요. 내게로 돌아와요. 그럼 누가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거 놓고 기도합시다. 말씀대로.
올 일 년만 한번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나는 그 말씀대로 선포하리라. 축복하라 하셨으니 그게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라니까요. 축복하고 사람들끼리 하나님께는 기도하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안 돼서 기도하라고 하신 것 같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회복되거든요. 말씀대로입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특권, 축복하라 하신 대로 축복하고 기도하라 하신 대로 기도하면서 말씀에 입각하여 말하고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셔서 여호사밧의 이 복, 부귀와 영광이 크게 달하였더라. 이 말씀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이 새벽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힘쓸 때 능히 그리하도록 지혜와 능력과 특히 분별의 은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종려주일 고난주간에 있을 우리의 예배와 니시 새벽 기도회 전심으로 하나님께 달려나와 기도하는 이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 축복하는 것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을 증거하며 자랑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못다한 기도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토요일 새벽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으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에 있을 니시 새벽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복이 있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겠다 하신 그 말씀, 약속의 말씀 붙잡고 한 주간 우리의 가장 뜨거워야 될 십자가의 정신으로 하나님께 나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여섯 번째 우리의 비전입니다. 시니어 세대가 행복한 비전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지난 주간에 우리 교회에서 봄꽃놀이 야외에 사랑의 교제 나누라고 지원금 드렸더니 일, 이 여선교회 우리 교회 가장 어르신 어, 큰 언니들이 큰 누나들이 어, 꽃 속에 가서 사진 찍어놓은 그 카페 사진들을 보면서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행복한 비전 공동체, 얼굴에 함박 웃음이 피어있는 어르신들의 그 얼굴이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매일 반복되어질 수 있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장기 편지로 복음을 전하고 받아보는 이들을 위해서 전화, 어, 기도하겠습니다. 음, 이제 이 받아보시던 우편으로 받아보신 분들이 이제 연세가 이제 드셔서 글이 작으니까 음, 글이 안 보인다고 그만 보내세요. 그런 문자들이 속속 들어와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활자를 더 키워야 되나, 그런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교회 전도하는 아주 유일한 귀한 도구인데요. 하나님이 사용하여 주시고 거기 받아보는 이들에게 성령이 감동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만들어내는 저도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만들어내는 저를 위해서도 꼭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일 예배와 예배에 의한 봉사자들, 선교사님들과 농촌교회, 개척교회, 산불로 인한 이재민들과 환우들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합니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